여러분, 십구 세기 프랑스의 한 화학자가 우유 한 잔, 술 한 병, 그리고 썩은 고기까지 과학사 전체를 뒤흔들 혁명의 실마리를 쥐게 됩니다. 그의 이름은 루이 파스퇴르. 어린 시절엔 미술을 좋아하던 평범한 소년이었지만 생명은 어디서 오는가? 라는 물음 앞에서 놀라운 실험과 집념을 보여줍니다. 파스퇴르는 주석산의 거울상 분자를 발견해 분자의 세계에 새로운 지평을 열었고 결정적으로 자연발생설을 실험으로 뒤집었습니다. 그가 개발한 백조목 플라스크 실험, 공기는 통하지만 먼지는 차단되는 긴 목의 플라스크에 멸균된 고기 국물을 넣어두자 오랜 시간이 지나도 미생물이 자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플라스크 목을 부러뜨리자 곧 미생물이 번식해 국물이 썩었습니다. 이 간단한 실험 하나로 생명은 오직 생명으로부터 온다는 생물 속생설이 과학의 표준이 되었습니다. 이후 그는 저온살균법과 광견병 백신, 닭콜레라 백신 등 현대의학과 식품 안전의 기반을 차례로 마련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과학에는 국경이 없다는 신념 아래 질병의 비밀을 밝히기 위해 평생을 바쳤죠. 오늘 우리가 안전하게 마시는 우유 그리고 세균에 대한 지식의 문은 바로 루이 파스퇴르 한 사람의 집념에서 시작되었습니다.